예.
늙은이가 화장이라도 해야지. 나 화장 안 하면 어떻게?
<laughs>
누가 사 먹으러 와?
오. 이야. 와, 비계랑 살하고 완전 황금 비율. 여기는 충주 무학시장 시래기 순댓국 골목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어서 이번엔 바깥쪽 순댓국집을 한번 찾았습니다. 소문난 순대. 좀 전에 지나가다가 닭발을 너무 열심히 다듬고 계시는 사장님을 보고 재방문했습니다. 순댓국 외에도 다양한 안주를 팔고 있었습니다. 근데 촬영 다니면서 종종 듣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뭐 장사해 보시려고 그러는 게?
장사하려고 노하우 염탐하러 왔나 하는 오해도 가끔씩 받습니다. 저희는 먹기만 잘하는 유튜브일 뿐입니다요.
찜해서 팔고 삶아서 먹고 그러잖아.
아, 제 안에서 먹을 수도 있어요?
예.
촬영하는 취지를 잘 설명드렸더니 허락해 주셨고 경계의 눈빛을 풀으셨습니다. <laughs>
여기 앉으셔, 시원해. 여기로 앉고 여기 앉으셔, 그럼 시원해.
아, 근데 너무 이쁘게 화장하지 않는데?
저요?
예.
늙은이가 화장이라도 해야지. 나 화장 안 하면 어떻게?
<laughs>
누가 사 먹으러 와? 젊은 사람은 젊은 저 피부가 있지만 우리는 늙었으니까 화장을 해.
아, 지나가다가 꽂혀갖고 왔어. <laughs> 예.
꽂혀갖고?
순댓국과 머릿고기를 비롯해 다양한 메뉴가 있었는데요. 재료 모두 국내산인데도 가격이 아주 저렴했습니다. 일단 시래기 순댓국 2개 주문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주셔요.
이게 돼지 솥바닥이야. 맛있는 거 달라서 주는 거야.
아, 그렇구나.
옛날에 이거 돼지 솥바닥 처갓집 보면 맛싸움만 준다 그러잖아.
아, 그래요?
맛있어갖고 그럼. 응. 순대 좀 넣어야죠?
네. 이야. 오. <laughs>
간 좀 넣어드릴까? 간?
예.
간. 간.
이요. 이요.
그거 잡술려? 간? 찍어 잡술려?
네.
예, 따로 드릴게, 이거는.
간도 서비스로 주신다기에 아예 그냥 머릿고기 하나 부탁드렸습니다.
요, 이, 원.
오.
이게 돼지 뿔떼기살이야.
<laughs> 얘 콧구멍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야. 근데 안 무서우세요? 이런 거 보면?
무서워요?
응?
이거 내가 새 거 갖다 다 삶는 건데? 뭐가 무서워?
<laughs> 자.
내가 이거 30년이 넘어요, 이거 장사인데.
그렇구나. 이야.
살로 줘야지 또.
이요.
우와.
콧구멍 줄까?
예? <laughs>
콧구멍이 오돌오돌한 게 맛있어.
콧구멍.
살코기. 너무 맛있으면 다 못 잡수니까.
네.
그만 될게. 그냥 따뜻한 거보다 이거 찍어 먹는 거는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맛있어요.
이야.
들어가셔.
네. 오. 이야. 간과 머릿고기 나왔습니다. 새우젓과 함께요.
소주 맥주 드려?
새우젓도 다 하시는 거죠?
그럼 만들죠. 그러다가 다 만들어요. 이렇게.
볼살과 콧구멍, 간으로 구성된 머릿고기 한 접시.
이렇게 싸서 요거하고 이렇게 싸서 먹으면 돼. 간은 그냥 필요가 없어.
그리고 꼬들꼬들한 거 좋아한다 했더니 귀때기도 좀 주셨습니다. 정말 먹기 전부터 침 500cc 흘려버렸습니다. 시래기 순댓국도 뚝배기에 맛나게 끓여지고 있었습니다. 오예! 양파고추 장아찌도 내주셨고요.
어우, 어우.
맥주잔이 양주 글라스.
야, 민정.
더우니까 보리주스 먼저.
요. 폭탄주 먹는 것 같아. 짠. <laughs>
고기 한 점 먹기 전에 벌써 순댓국 나왔습니다.
옆에다 놔야 돼.
손에 모타 달리신 어머님.
예, 오. 그렇지. 이런 향이 나야 돼요. 오.
시래기, 파, 마늘이 듬뿍 들어간 시래기 순댓국. 토렴 아닌 따로 국밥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주문한 거 한 상 완성.
우와.
머릿고기 먼저.
이야. 와, 비계랑 살하고 완전 황금 비율.
나는 간.
오케이. 자기 간. 자, 올려서, 자, 짠. <laughs> 간간하게 간. 보기만 해도 포근포근해 보이는데?
맛있어.
아싸. 우와. 고기가 이래야지.
시원하고 꼬돌꼬돌 볼살, 포근포근 고소한 간, 정말 탱글탱글 잘 삶아졌습니다. 이게 바로 딱 내 스타일이야.
소금에 살짝 찍어갖고.
한 점 더. 아름다운 자태 윤기 좔좔좔. 맛 또한 장난 아니었습니다.
마늘.
오.
이어서 시래기 순댓국,
오.
다대기와 들깨가루도 넣어주었습니다.
용. 오.
충주시장의 전매특허 시래기 순댓국.
오케이.
잡내 없이 구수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오, 국물 맛있다.
저는 종교는 없지만 진짜 할렐루야입니다. 푸짐한 시래기, 그리고 푸짐한 건더기까지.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우와.
기존에 먹던 순댓국과는 색다른 맛. 시래기 때문인지 헤비하지 않고 시원했습니다.
아. 아.
한편 돼지 껍데기 볶음 작업이 한창이셨던 사장님. 먹음직스러워 한 접시 시키려던 찰나.
이야.
잡으셔.
아, 이거 뭐 서비스예요?
예, 이건 서비스예요.
아, 진짜야?
오, 껍데기 서비스로 주셨어.
이야.
구우면 딱딱하지만 볶으면 보들보들. 그 맛은
오, 양념 되게 맛있다.
정말 음식 하나하나 다 맛있어서 무심코 들어왔다가 네 발로 나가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탄수화물 먹을 차례. 말아줘야죠. 간만에 하는 얘기, 지방과 사업은 말아먹지 마세요. 모두들 화이팅!
<laughs> 맛있겠다, 이거 완전. 와. 유후. 우와.
여기에 김치 하나 샥 올려 먹으면 금상첨화. 충주 무학시장 소문난 순댓국집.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장마철 기력 떨어질 때 뜨끈하고 든든한 순대국밥 한 그릇 추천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